와, 오늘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이 무식인의 장수티비가 이 김포 이 대명항에 왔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 날씨가 정말 좋으니까 이 봄나들이 겸 여기 김포 대명항에 놀러 오세요. 자, 오늘의 이 대, 김포 대명항의 수산물 시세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알아보기 전에 빨간 글씨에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김포 대명항의 수산물 시세를 알아보러 함께 가시죠.
냉동 꽃게가 많이 나왔다. 이게 암놈은 다 키로에 이만 원이네. 여기는 수놈은 만 원이고, 깨는 만 원, 암깨는 이만 원. 야, 뿔나비 정도가 만 원이다. 놀래미 이거는 키로에 이만 원 해 떠주고, 간재미도 해 떠주고 키로에 만 원. 소리가 이렇게 많은데 이렇게 비싸. 이게 쑥게는 만 오천 원, 암꽃게는 이만 오천 원. 저기도 암꽃게가 이만 원. 잉어는 삼 킬로에 이만 원. 잉어가 이게 한 바구니 만 원.
광어 이거 얼마씩이에요? 아, 한 마리 구만 원. 야, 이 농어는요?
음,
아, 농어 비싸네.
농어가 비싸구나. 이 꽃게가 키로에 사만 원, 오만 원. 가게가 일 킬로에 만 오천 원이네. 가게가. 남자 꽃게가 키로에 만 원. 도다리가 일 킬로에 이만 원. 도다리가 키로에 이만 원. 간재미는 키로에 만 원. 몽땅 만 원. 몽땅 이만 원. 여기도 깨는 키로에 만 원.
암깨는 얼마예요?
이만 원씩까지 살 많아 여자 꽃게.
아, 여자 꽃게.
게장 무침 저 키로에 만 오천 원씩.
음. 요거는 키로에 만 원.
거울 보세요. 이렇게
갱재미가 키로에 만 원. 요거는 한 바구니에 만 원씩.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이 킬로그램는 만 원. 요거는 키로에 만 원. 요거 몽땅 이만 원. 꽃게는 얼마예요?
오만 원이요.
키로에?
키로에 오만 원이야.
어, 암꽃게가 일 킬로그램에 오만 원. 냉동은요? 냉동은 얼마예요?
냉동 이만 원, 만 원.
아, 숙게는 만 원, 암게는 이만 원.
만 원, 이거 이만 원.
놀래미가, 놀래미가 이게 키로에 만 원. 이 기들낙지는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 요거 몽땅 이만 원. 요거는 여러분 몽땅 만 원. <laughs> 가자미, 아니, 키로에 이만 원. 야, <laughs> 어떻게 요렇게 해놨어? 쭈꾸미가 현금으로는 삼만 원, 카드로는 삼만 오천 원.
아, 고마워.
요게 한 바구니 만 원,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 냉동 꽃게가 이만 오천 원. 참조기가 키로에 삼만 원, 이 킬로그램에 오만 원. 요거는 다 해가 오만 원, 한 바구니는. 요거는 삼만 원. 요거는 이만 원. 이거는
많이 드릴게.
쭈꾸미는 삼만 원이에요?
현찰.
어, 어, 카드는 삼만 오천 원.
카드는 삼만 오천 원.
여기는 또 바다 가재가 많이 나오네.
자, 바닷가재도 사갖고 가시고 바닷가재.
그거는 키로에 얼마예요?
일 킬로그램 이만 원인데 이 킬로그램 사요. 삼만 원 드릴게. 삼만 원.
아, 장어가 키로에 이만 원. 요거는 이렇게 갖고 몽땅 이만 원. 야, 국내산 소기가 만 원. 요것도 만 원. 싱싱한 병어가 여기 한 바구니 삼만 원이네. 엄청 좋네. 요거는 만 원 두 마리에. 요거는 한 마리에.
이러면은 뭐 엄청 크죠 뭐.
와, 크다. 한 마리에 만 오천 원. 엄청 좋네.
이게 한 마리에 이만 원이에요?
전부 다 이만 원이요.
아, 이게 몽땅 이만 원?
예.
오, 네 마리에 이만 원이구나.
다섯 마리, 다섯 마리.
다섯 마리에, 와. 요거는 한 바구니에 만 원씩. 이 빨간 새우는 키로에 칠천 원, 삼 킬로에 이만 원. 요거는 키로에 만 원. 쭈꾸미가 삼만 원이에요? 키로에? 음. 이게 갑오징어가 키로에 이만 원. 그 장어는 키로에 만 원. 국내산 삼식이가 키로에 이만 원. 요것도 키로에 이만 원. 간재미가 키로에 만 원. 연포탕 하는 산낙지가 한 마리에 만 오천 원. 요거 연포탕 하는 산낙지 한 마리에 만 원. 요거는 세 마리에 이만 오천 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또 여기 김포 대명항에 또 수산물 시세가 너무 궁금해갖고 이제 오늘 또 와봤습니다. 와서 보니까 쭈꾸미도, 야, 지금 쭈꾸미 치는데 엄청 많이 나왔는데도 쭈꾸미가 비싸네요. 그리고 꽃게도 사는 꽃게는 오만 원, 사만 원 막 이렇게 해요. 잔잔한데도. 그런데 냉동 꽃게도 여기 엄청 많이 나왔네요. 근데 작아도 알져 보이는데 냉동 꽃게도 암깨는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숙게는 남자게는 만 원 하는 데 있고 만 오천 원 하는 데 있고. 여기도 지금 완전히 이제 되살아났네요. 여기도 수산물 시장이 살아났습니다. 예, 오늘도 무식인의 장수티비가 대명항에 와서 모든 수산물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